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색카드 놀이수학의 정경혜입니다. 초등수학의 기초가 되는 수와 연산의 영역을 색카드를 활용하거나 혹은 수카드를 활용하는 조작활동을 통하여서 수학의 개념이나 계산 원리를 쉽고 재미있고 또 놀이하는 것처럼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예, 오늘은 분수를 소수로, 소수를 분수로 고치는 놀이를 아이엠 그라운드 놀이에 실어서 해보겠습니다. 아이들 네 명이 오늘도 수학나라에 들어갔습니다. 문지기 아저씨께서 반갑게 맞아주시면서 얘들아, 너희들 지난 시간까지 소수에 대해서 배웠지. 십, 십분의 일은 영 점 일, 또 백분의 일은 영 점 영일, 또 천분의 일은 영 점 영영일 이렇게 어, 분수를 소수로 고치는 그런 것을 우리가 공부를 했지. 그래서 오늘은 그것을 너희들이 얼마나 잘 아는가 한번 놀이로 해볼 거야. 놀이 이름은 아이엠 그라운드다. 아유, 재밌어요. 아이엠 그라운드 놀이 우리 너무너무 좋아해요. 이제 빨리 시작해봐요. 그래, 해보자. 자, 내가 분수를 부를 테니까 너희들은 소수로 말하는 거야. 자, 아이엠 그라운드 놀이는 너희들 잘 알고 있지? 허벅지, 손뼉, 오른, 오른손, 왼손. 시작. 하나, 둘, 셋, 넷. 아이엠 그라운드 분수를 소수로 십분의 일, 영 점 일, 십분의 오, 영 점 오, 십분의 칠, 영 점 칠, 십분의 구, 영 점 구, 십분의 십, 일. 어이구, 한 사람도 안 틀리고 너무너무 잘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반대로 소수를 분수로 고치는 놀이를 해보겠어요. 준비, 시작. 아유, 내가 갑자기 말이 안 나오네. 다시 시작. 영 점 육, 십분의 육, 영 점 삼, 십분의 삼, 영 점 이, 십분의 이, 영 점 일, 십분의 일, 영 점 일, 십분의 일, 영 점 이, 십분의 이. 아유, 너무너무 잘했어. 근데 문지기 아저씨 영 점 일을 두 번 불렀어요. 아유, 미안해, 미안해. 내가 긴장을 하는가 봐. 그래, 알겠다. 너무 잘했다. 이번에는 또 분수를 소수로 고치는 놀이다. 준비, 시작. 아이엠 그라운드 분수를 소수로 백분의 일, 영 점 영일, 백분의 칠, 영 점 영칠, 백분의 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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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분의 십, 영 점 일, 백, 백분의 십삼, 영 점 일삼, 백분의 이십오, 영 점 이오, 백분의 칠십칠, 영 점 칠칠, 백분의 구십일, 영 점 구일, 백분의 구십구, 영 점 구구, 백분의 백, 일. 아유, 잘했어요. 잘했어. 백분의 십에서 잠깐 헤맸죠. 백분의 십은 영 점 일이죠. 백분의 십. 네, 영 점 일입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소수를 분수로 고치는 놀이. 소수를 아이엠 그라운드 소수를 분수로 영 점 일삼, 백분의 십삼, 영 점 영칠, 백분의 칠, 영 점 이오, 백분의 이십오, 영 점 칠이, 백분의 칠십이, 영 점 팔, 영 점 팔공, 백분의 팔십, 영 점 이오. 아, 영 점 이오 두 번 했어요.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영 점 이일, 백분의 이십일, 영 점 일일, 백분의 십일, 일, 백분의 백. 아유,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주 아주 잘했어요. 아, 너무너무 잘하네. 이제 조금 더 어려운 거 해보자. 참 잘했어. 조금 복잡해요. 아이엠 그라운드 분수를 소수로 천분의 일, 영 점, 다시 시작. 아이엠 그라운드 분수를 소수로 백, 천분의 일, 영 점 영영일, 천분의 오, 영 점 영영오, 천분의 십일, 영 점 영, 영 점 영일일, 천분의 칠백칠, 영 점 칠공칠, 천분의 구백구십구, 영 점 구구구, 천분의 천, 일. 아유, 아유, 너희들은 실수 안 하는데 나는 자꾸만 실수를 하네. 너무너무 잘한다. 다시 이제는 소수를 분수로, 아이엠 그라운드 소수를 분수로 영 점 영이오, 천분의 이백이, 천분의 이십오, 영 점 칠공일, 천분의 칠백일, 영 점 영영일, 천분의 일, 영 점 영영오, 천분의 오, 영 점 이이이, 천분의 이백이십이, 영 점 삼공일, 천분의, 천분의 삼백일, 일, 천분의 천. 아유, 너무너무 잘했어요. 아유, 잘했어요. 어우, 여러분들은 너무 똑똑하게 잘하네. 문지기 아저씨가 계속 실수를 하네. 아주 아주 잘했어요. 아유, 참 잘했어. 근데 문지기 아저씨 질문이 있어요. 질문이 있는데 왜 저 문지기 아저씨는 어, 분수로 말할 때는 천분의 이백삼십오라고 부르고 소수로 말할 때는 영 점 이백삼십오라고 하지 않고 영 점 이삼오라고 하시나요? 아유, 너무 좋은 질문했어. 그래, 우리가 소수를 읽을 때는 영 점 이백삼십오라고 하지 않는단다. 소수를 읽을 때는 그냥 단위로 끊어서 우리가 자연수를 읽을 때 이백삼십오라고 읽는 것처럼 그렇게 읽지 않고 영 점 이삼오 하나하나의 숫자를 그대로 읽어준단다. 참 잘 발견했어. 천분의 칠백칠인데 소수, 소수가 될 때는 영 점 칠영칠이 된단다. 영 점 칠영칠. 혹시 문지기 아저씨가 영 점 칠공칠이라고 했다면 잘못했는 거야. 미안해. 어, 그래, 알겠어요. 소수 읽는 법 알겠지요? 아주 아주 잘했어요. 이렇게 친구들하고 아이엠 그라운드 놀이로 배운 걸 해봐도 재미있단다. 우리 친구들은 너무너무 놀이를 좋아합니다. 놀이를 통해서 공부하면 아이들은 놀았다고 하지 공부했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 노는 가운데 공부가 잘 되므로 자주자주 놀이를 해보면 좋습니다. 아이엠 그라운드 놀이는 일 학년부터 육 학년까지 모두가 다 좋아하는 놀이입니다. 많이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